16번입니다. 자, 오른쪽은 호진이네 반 20명의 중간고사, 기말고사 미술 점수를 조사해서 나타낸 산점도라고 합니다. 자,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학생은 전체 몇 퍼센트인지 물어보았네요. 자, 가 조건 보시면 기말고사 점수가 중간고사 점수보다 향상되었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이렇게 가운데 있는 이 직선을 기준으로 이 위쪽에 존재하는 점들을 생각해 주셔야 되겠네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중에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나 조건, 중간고사와 기말 점수의 차가 20점 이상이라고 봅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여기는 이렇게 직선, 그리고 위쪽 부분도 이렇게 직선을 그었을 때 바깥쪽에 위치해야 되겠죠. 그래서 20점 이상인 학생들, 아닌 학생들이 지금 지워볼게요. 그러면 여기 지워주시고 여기도 지워주시고 이렇게 총 5명이 남는 걸 보실 수 있네요. <clears throat> 자, 다 조건을 만족하는 학생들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의 점수의 평균이 75점 이상이라고 합니다. 자, 그 말인즉슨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합한 값이 75 곱하기 2, 즉 150점보다 커야 된다라는 소리겠죠. 그래서 이 값은요, 여기 보이시는 이 직선보다 더 위쪽에 있어야 됩니다. 자, 따라서 밑에 보이는 이 세 개의 조건을 지워주셔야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저는 20명 중에서 2명의 학생이 가나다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하고요. 그것을 이렇게 퍼센트로 바꿔주시면 10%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정답 2번입니다.